Hi hi.
Hi hi.
Hi hi.
가시죠.
오랜만입니다.
몇 개 더 들어야 되죠?
일단 앞에 가서 정비소 가서 하자.
고해 들고.
여기선 안 바뀌어. 일단 뚫고 가자.
고해 시정 파폭 암수.
이거 봐도 됩니까? 스킵해야 되나?
아, 봅시다. 나 처음인데. 어이구야, 여기서 이제 화면 바뀌는 건가?
로엔델인데?
로엔델인데, 로엔델 저기.
이쁘긴 하네, 로엔델.
오, 이쁘다.
어.
슬픔, 불안, 절망.
아, 이거 서라운드 좋은데?
아스텔지어가 시작되리라.
쟤 엄청 캐릭터가 크구나, 쟤.
뭐야?
아더 형 서라운드 되는데? 아더
오, 뭐야?
아, 그래? 소리 좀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어, 뭐야?
아, 이거를 A를 안 누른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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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었어?
경공인데? 경공인데 이거?
경공 써야지, 경공.
왜 죽었어?
A를 안 눌러서 죽는다고?
아, 그래?
이 형들 A 누르라고 뜨는데 이걸 안 눌러?
아, 나 안 보고 있었지.
아재 절땅인가?
틀 보소 틀.
잠시만, 근데 그거 없어? 정비소가 없어?
더 있어요. 더 아브렐이 나오는데 걔
앞에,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인사한 거네, 인사.
걔 치고 넘어가면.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아직 한번 판독했네.
여기 있잖아.
태호야, 시정, 안폭, 파폭 들면 된대.
네, 시정 안폭.
그리고 나
사이버 트라이.
줘보고 내가 파초종 할게.
이쁘다.
그래. 아더야. 파초종하게 좀 줄래?
사이버숲을 깨야 돼?
안 껴도 상관없는데.
안 껴도 상관없는데 이제 낄
약한 사람들만 끼는 거 아니야?
아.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지.
그것도 24강만 끼는 거지.
파티 이렇게 갈 거거든요. 파티 이렇게 갈 건데 이 파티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뽕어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비폭 이제 있을 때 이제 쓴다 말하시면 아마 천상 들어가고 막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시너지 맞춰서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가보죠.
두근두근.
이거는 준비해놔야 돼.
이거 UI 다 지워놓고 봐야지.
1넴 무력 중요함?
무력이랑 부파.
1렘은 무력 필요 없음.
없음?
예, 부파만 중요해, 부파만.
아, 너무 시끄러운데 맘만 불고.
네, 조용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방 울리는 듯 좀.
네, 방이 좀 울려서 제가 목소리 줄일게요. 죄송해요.
아, 이쁘네, 이뻐.
오.
오, 근데 잘 만들었다.
몽환의 세계가 곧 아크라시아를 잠식할 것이다.
야, 아다야, 너가 이제 스피커로 듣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서라운드가 되구나.
너의 악몽을.
이거 신지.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제가 되어
어, 이게 나왔네.
아, 이제 가는 거야?
이거 기본 패턴이었네.
이것도 기본 패턴이구나. 십자로 갔다가 반 저걸로 하는 거.
아, 이게 그건 거구나. 티저에 나왔던 거.
아니,
야, 이거 피하는
어?
이거
건가?
뭐야? 뭐야?
뭉쳤다가 움직이던데.
오, 잠시만, 존나 아픈데?
내 캐릭이 안 보인다.
뭉쳤다가.
이것도 피하는 위치를 정해야겠다. 근데 대충 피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절구.
넘어가는 그 과정이.
우린 그런 거 없음.
또 나와?
또 나와?
이거 있음.
천상.
몽환의 파편들이여, 부서져라.
기믹인데 이거?
뭐야 이거?
공이 터지면 아플 것 같긴 해.
이거를 부시던데 이거? 피 있는 거.
이거 부시는 거야?
부수세요.
이건 아니고.
이건 피하고.
이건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피하는데.
발딱.
좀 있구나.
차스에 바로 뽑아지는데? 어?
뭐야?
어?
이거 허약해서 거점 부활 되는데?
약한
저거 깰 수 있나?
거점 부활 되는데 이거?
아직 1렘도 아니니까 되겠지.
어.
<laughs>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시작이에요.
막탄 쳤다.
그래도 이거 1렘은 좀 쉬워가지고 2렘부터 좀 어렵더라고요. 2렘에 1대1 150줄
저 새끼 마이크 너무 줄인 거 아니야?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laughs> 진짜 극단적이네.
좀 올려봐.
나 말하고 있는데 몰랐네.
<laughs> 누가 속삭이는데? 좀만 더 올려.
ASMR.
와, 손가락 봐라.
그렇게 운명은 반복되리라.
오.
어, 잘 만들었다.
아크의 운명을
진짜 잘
이런 거 팝콘 먹으면서 봐야 되는데.
그니까 아.
그럴 때는 뭐다? CGV 팝콘. 네.
아, 지랄. <laughs>
<laughs> 아, 지랄이라니.
절대 안 사 먹어.
인정.
CGV 갈 시간이 어딨어.
시네마틱 느낌이네.
부모님 편하게 편하게 같이 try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암수 던질게요, 제가.
네.
암수.
아, 또
이거 무력인데?
그래요? 여기 왜 가? 저 노란 색깔 장판이 하나 있구나.
아, 잘못 썼어.
나 방금 전에 노란 색깔 장판 본 거야.
어, 거기서 안 맞았어?
네, 안 맞아요. 노란색 장판 같은 거 밟고 서 있어.
어허.
요거 요거 요거. 아 씨발 못 들어갔다.
천상.
레더 2초 뒤.
저희 끝.
레더.
우리도 개피.
우리도 끝.
일단 잡았어.
여기 아씨 못 가노.
아, 너무 짧다.
<laughs>
<laughs> 너무 짧다.
개빡치노 씨.
너무 아픈데?
두견 드리블.
그래도 한 번 들어갔다고 물약 한 번 아낌해.
어, 나는 근데 이번 판에 하나도 안 먹긴 했어.
나도 한 번도 안 먹었어. 이번 판은 좀 잘 뺐어.
와, 느낌이 좋아. 에스더,
천상.
레더.
에스더 다 찼다, 이제.
암수.
에스더 참.
오케이 준비됐나?
예, 해도 될 것 같아.
저희, 예, 저희 쏘면 될 듯.
천상.
나이스. 레더.
도말 땡겼고, 오케이, 다 맞았다.
맞았다.
다 맞음 저희.
아 근데 이거 만화 심하게 모자라네.
카운터 쳤어.
오.
그 음식 먹으세요, 음식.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레더.
역시 한번 해봤는데 mana가 심하게 모자라긴 하네.
저희 8줄?
나 팔찌가 신스대가
몇 줄이? 몇 줄이에요?
거의 몇 줄이에요?
11줄 11줄.
11줄.
거기다.
우리 다섯 줄. 다섯 줄.
오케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잡아도 될 듯.
오케이.
천상.
일단 도발.
레더. 저희 잡았어요.
저희 잡았어요.
저도 이제 끝남.
굿.
이번 판 저 카운터 저 패턴만 잘 넘기면 되겠다.
일단 내 쪽으로 대가리 돌린 순간 그냥 에라하고 차야겠다.
그냥 쳐.
천상.
레더.
9시 도발.
너무 너무 안, 더,
천상.
다음번에 3시 도발 할게요. 도발.
더,
천상. 암수.
14줄,
천상.
더, 11줄,
결국 깔았어요.
이번에 다시 3시 도발. 아니, 봤다.
올라.
맞다.
위, 12시.
아대 형 저 먼저 먹었어요.
12시. 태훈이.
위. 음.
뭐야, 풍호님 간 대로 오네.
나이스.
천상. 바로.
더,
끝나고 3시 도발. 바닥 깔아주고. 이렇게 도발했어요.
노글님 그 오라.
네, 잠깐만요.
예.
오케이. 가능.
잠시 잠시 5초 뒤, 5초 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까
이거
네.
천상.
레더.
와, 뭐야, 데미지 방금.
와, 각성기
무력 얼마 안 남았어요.
홈런 때 저 레더 쓸게요.
찐무 이제.
어마무시한.
이번에 3시 도발.
레더.
무력됐네.
무려.
천상.
와, 이거 쿨이 안 따라가. 너무 세가지고.
50줄. 천상.
더,
끝났어, 끝났어.
46줄.
45줄.
카운터 아꼈어요, 다들?
됐다, 끝났다.
가겠다. 18줄. 자리 확인. 파이팅. 아씨. 아저씨 빡장이네. 나이스.
나이스.
나 쳤어, 나 쳤어.
빠지고.
워로드 쳤.
저 안 됨, 저 안 됨.
다시 한 번 더. 나이스.
망치 들자마자 갈기니까 딱 되네.
이거 못 잡고 있어야겠다.
제가 할게요.
어.
아, 못 쳤다. 쏘리. 죄송합니다.
다음 소리.
잡고.
나이스.
다 탔어요?
4번.
이게 네 번 친 건가?
네, 2배 4번.
11시?
5번. 아, 까비.
이것 때문에 생겼구나. 저 카운터가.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두 번 더구나.
나이스.
나 또 칠 수 있는 것 같은데?
수연으로 지금 버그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11시? 아니, 3시?
셋이 쳐줘. 나이스.
나이스.
예,
나이스. 됐다, 됐다.
끝?
나이스.
끝난 것 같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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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깨면 돼.
찢어.
천상.
나이스.
바운 딱 시간 딱 맞네.
네, 형, 세 번째 딱 잘 떴네.
음.
심포 쓸게요.
아, 물약 먹어. 아, 10분 못 받았다.
암수 던졌어.
내가 넬라 썼어.
여기, 여기, 아, 아니다.
레더.
아, 그거 어차피 우리 파티가 아니구나.
<laughs>
빡딜 갑니다.
파이팅.
예.
안 보면 돼.
여기 절구 깔았음.
이거 끝나고 3시 도발.
옆에.
야,
3시 도발 됐어.
레더 5초 뒤.
암수 한 번 던지고 쓸데없이
암수 제가 던질게요.
던졌어.
오, 좋은데?
항상.
이거 클각이네?
레더. 예, 이거 끝났어요. 이거 없어요. 이거 말고 지금.
저게 그냥 주요 패턴인 듯?
네, 저희
그런데.
카운터만 하면 끝나는구나.
아니 원래 딜이 부족한데 우리가 너무 센.
딜이 부족하다고 이게?
그러기엔 에스더가 너무 많음.
이게?
에스더가 너무 많아. 너무 세다 진짜.
Good!
이게 무슨 이게 그 원래 그 2 나눠줬을 때 되게 힘들거든요. 보질 않네.
그 2인이 좀 빡세.
예, 원래 2는 진짜 빡센데.
2인이 제일 빡세. 내가
예.
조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군.
느낌상은 2인이 제일 빡세.
이번 try에 물약 하나도 안 나갔어.
자칫 잘못하면
저도.
나 또.
뒤틀림 속에 갇힐 수 있다.
물약은 나갔지. 나 2일에서 물약 한 번도 안 쓴 듯.
추락하지 않게 조심해.
<laughs>
이거 태호 형 혼자 진짜 가는 거예요? 그 1대1? 150줄?
아니 더 센,
네가 갈 거임?
아니 나는 이거 태호 형이나
저거 스카우터가 더 센데?
아더가 가는 게 생존력으로는 더 좋을 이거 뭐 눌러야 하는 거 아니야?
아더 형 둘 중 A A 누르세요. A 누르세요. A 누르세요.
<laughs> 이번엔 안 속지.
와, 이거 블레이드 댄서 생각난다.
어, 없어졌다.
슉슉슉.
설마 죽은 사람이 있나?
슉슉슉슉.
저거 보라색이면 이제 무조건 A, B.
이거 정해야 됨. 한 명 한 명 갈 사람.
슉슉슉슉.
이거 배터리 안 채워지?
일단 내가 가봄 그러면 처음.
태호 형
됐다.
아, 놀래라.
그.